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주 새로운 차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해외 시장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기아자동차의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차량 쏘울 1.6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쏘울 차량 11년도에 출시된 2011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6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해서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 기록을 하고 있죠. 게다가 사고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가 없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완전 무사고라면 교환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외판, 골격뿐만이 아니고요. 전혀 교체가 안 들어간 차량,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등급은 2U cool 등급이라 지금 안쪽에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런 것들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하고 실내 살펴봤을 때 사실 700만 원 정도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 이 정도면 굉장히 실용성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부터 실내하고 외관 살펴보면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외관 보기에 앞서서 이 쏘울 엔진룸 내부부터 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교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가리키는 보닛, 휀다, 그리고 앞쪽에 프론트 패널, 안쪽에 들어가는 사이드 멤버 골격 부위, 휠하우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교체에 들어가지 않고 판금이라든지 용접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출고 상태에 그대로 외판 골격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휘발유 차량이니까 1.6 엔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반떼 같은 이제 준중형 차량 i30 등에서 동일하게 사용이 되는 엔진이고요. 지금 쏘울 1.6 엔진의 출력은 124마력, 그 다음에 연비를 15km 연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연비 부분에서 출력 부분에서 지금 이 차체를 움직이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연비도 잘 나오는 차량이죠. 누유 부분 걱정 전혀 없으실 거고요. 출고할 때 냉각수라든지 이런 부족분은 전부 다 보충을 해드리니까 연락 주셔가지고 차량 구매하고 나서 출고하실 때는 꼼꼼히 하나하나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안쪽에선 저희가 여기까지 살펴보고 이제 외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쏘울의 외관 살펴볼 시간입니다. 루프부터 하나씩 좀 짚어서 말씀드리면은 루프 쪽에는 일반적인 그냥 루프탑입니다. 선루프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찍힌 흔적들 없고 이렇게 찌그러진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전면부 유리 쪽 내려오면은 이 전면 유리가 아무래도 쏘울은 그 SUV처럼 조금 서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충격을 받게 되면 손상을 더 많이 입게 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쪽까지 찍히거나 금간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보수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앞쪽 전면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은 이제 후드, 보닛 부위가 보입니다. 보닛 부위, 그 다음에 그릴 부위, 칠 들어가거나 앞쪽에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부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하단부 범퍼 쪽으로 내려와서 보면은 이런 데 짜잘짜잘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밑에 쪽이 깨져 있고 많이 긁혀 있거나 그렇게 해서 보수까지 이루어져야 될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양호하게 관리가 된 모습들이고요.
자, 운전석 측면까지 넘어왔는데요. 이 휀다 부위도 역시나 교환 없는 차량이고요. 판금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앞에는 지금 16인치 알로이 휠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고, 타이어 tread는 제가 앞서 소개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70에서 80% 가까이 남아있는 넉넉한 tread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2년 동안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수명 상태고요. 측면에서 찍히거나 눌린 흔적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한 가지 눈에 띄는 거는 사이드미러 커버 살짝 상처가 있어가지고 터치업 작업을 해놓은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필러 부위라든지 윈도우 쪽에서는 특이사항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에서도 눌린 것들, 찍힌 것들 하나씩 보고 있는데 밑에 하단 쪽 스탬프 부분까지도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 모습들이고요. 이 쏘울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도어 쪽에 가드가 이렇게 붙어 있죠. 예, 가드가 이렇게 몰딩으로 붙어 있는데 요거 보시면은 요런 쪽에는 이제 짜잘짜잘하게 좀 툭툭툭툭 상처가 난 것들이 보여요. 미세한 것들. 하지만 요 가드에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앞서서 도장면은 깨끗하게 보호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앞뒤 도어 지나서 그 다음에 뒤쪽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봤고, 뒤쪽 타이어는 앞쪽과 마찬가지로 역시 뭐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향후 2년은 충분히 넉넉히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휠도 동일하게 16인치 알로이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 쪽 트렁크, 그 다음에 뒤쪽 범퍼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범퍼에도 이렇게 범퍼 가드가 앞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 면에 먼저 이제 손상을 입게 되고 뭔가 충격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그 안에까지 들어간 부위들은 보호를 받게 됩니다. 뒤쪽에도 역시나 뭐 상처 입은 부위 거의 없고요. 데미지 들어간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따로 보수하셔야 될 거는 전혀 없으실 거예요. 칠까지도 뭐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상태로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 트렁크 개폐를 해보게 되면은 쏘울의 장점이 왜 실용성이 높냐라고 하면 사실 요 정도만 보면은 어떤 뭐 적재 능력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탁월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폴딩을 한다면 조금 더 달라지겠죠. 지금 헤드레스트가 위에까지 올라와 있어서 끝까지 내려가지 않았는데 헤드레스트를 닫고 뒷자리 폴딩을 했을 때 보이는 이 엄청난 적재 공간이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런 거는 또한 굉장히 장점입니다. 해치백 그리고 뭐 SUV 이런 장점들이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 유틸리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후면부 지나서 조수석 측면부까지 넘어온 모습입니다. 조수석 측면부에도 특이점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도장면이 엄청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도어 쪽도 마찬가지고요. 찍히는 흔적들이 거의 없습니다. 아, 요 부분 하나 좀 찍혀서 살짝 이제 칠이 묻어 있는 건데 요거는 광택 작업을 해서 없어질지 안 없어질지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조금 안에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요 부분 하나 지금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쏘울 외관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는데 전면, 측면, 후면부까지도 딱히 뭐 돈 들여 보수하실 곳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입은 것들도 거의 보이지 않았고요. 이 정도면 6만 킬로 주행이 아니라 3, 4만 킬로대랑 비교하셔도 뭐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기아 쏘울 차량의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은 전면부부터 하나씩 좀 보여드리면은, 이 전면 유리 쪽에는 아까 밖에서도 봤지만 안쪽까지 찍히는 흔적들, 금간 흔적들은 거의 보이지 않죠. 유리 용접이나 이렇게 복원 작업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유리 내려와서 하단부 쪽에 보면은 사제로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요건 이제 카드만 꽂으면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내비게이션은 이제 사실은 요즘에 핸드폰을 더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후방 카메라 때문에 내비게이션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 의뢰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장착을 하실 수 있도록, 소비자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앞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오디오 있습니다. 블루투스는 모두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디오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었고, 밑에 공조기는 저희가 미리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바깥 온도가 28도나 되네요. 그렇게 더웠나요? <laughs> 그렇게까지 덥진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1단계로 에어컨까지 동작을 해놨는데요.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에어컨 가스라든지 컴프레셔 같은 건 나가지 않았으니까 안심하시고 차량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더 하단부로 내려오게 되면은 USB, 아이팟, AUX 단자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양쪽으로 시가잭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주차 파킹 보조, 경보음이 좀 울리게 되죠. 가까이 가면은 센서에 사물이 접근을 하면은 경보음을 울려주는 주차 보조 시스템이 또 버튼 이렇게 끄고 켜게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밑으로 좀 더 내려오게 되면은 열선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이 동작되는 열선, 단계별은 없습니다. 그죠? 켜고 끄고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결하죠. 시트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제가 앉은 부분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반대쪽 이 부분이 더 많이 손상을 입죠. 하지만 반대쪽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주름 정도는 이쪽보다 조금 더한데요. 실밥이 나가거나 뜯어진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 전기장치들을 확인해 보면은 이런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라든지 윈도우 스위치들도 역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입니다. 자, 실내는 저희가 여기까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이 뭐 떨림이라든지 진동 같은 부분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서 차량에 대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기아 자동차의 쏘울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1.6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된 녀석이고요. 뭐 1.6 그 엔진은 아반떼도 그렇고 K3도 그렇고 현대기아 자동차의 준중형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비와 출력 등 검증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뭐 80% 이상 다 남아있기 때문에 소모품도 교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유럽 시장에서 사랑받는 어떤 실용성을 갖고 있는 이 차량이 700만 원대 가격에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또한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쏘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슈카TV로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 슈카TV 어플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사은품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어플 많이 이용해 주시고 사은품 받아가셔서 차량 관리 깨끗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